남편은 땀이 나지 않는 병을 앓고 있다. 그의 몸은 열을 밖으로 내보내지 못했고, 조금만 체온이 올라가도 몸 전체가 가려움과 고통으로 반응했다. 어느 날 깨달았다. 그는 거의 물을 마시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는 하루 2리터 물 마시기를 시작했다. 알람을 맞춰가며 시간마다 마셨다. 그런데 이상했다. 화장실은 1시간마다 가야 했고, 몸은 점점 더 붓고 피곤해졌다. 마신 물이 전부 빠져나가는 느낌이었다. 흡수되지 않는 물. 물은 몸 안에 있었지만 세포 안에는 없었다. 이건 단순한 탈수가 아니었다. 세포 내 만성 탈수. 우리는 세포가 목말라 있다는 사실을 전혀 모른 채 살고 있었다. 그러다 문득 떠올랐다. 아이 아플 때 먹던 경구수액. 장에서 빠르게 수분을 흡수시키는 응급처방. 그걸 마시면 되는 거 아닐까? 하지만 아니었다. 그건 장을 위한 수분 흡수였다. 장을 통과해 혈액까진 도달할 수 있지만 세포 속으로 들어가기 위해선 또 다른 문이 필요했다. 그리고 그 문은 세포막의 수분 통로, 아쿠아포린이었다. 물을 위한 세포 전용 수분 통로. 세포막을 통과할 수 있는 유일한 길. 우리가 마신 물의 80% 이상이 이 문을 통해서만 세포로 흡수된다는 것. 그동안 우리는 문이 없는 집에 물을 계속 붓고 있는 셈이었다. 이제 모든 퍼즐 조각이 조금씩 맞춰지기 시작했다. 마셔도 피곤한 이유, 물인데 갈증이 나는 이유. 답은 단순한 물이 아니었다. 세포까지 들어가는 물, 진짜 물이 필요했다. 그 실마리는 바로 아쿠아포린. 우리는 이제 그 문을 어떻게 열 것인가를 고민하기 시작했다.